밤중에 오신 신랑, 신랑이 더디움으로 다 졸며 잘새 책자는 안상홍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며 자녀들에게 남긴 너무나 소중한 책자입니다. 기다리는 동안 준비하지 못한 기름을 준비하시고 기다리다가 밤중에 오시는 신랑을 맞아 주십시오. 밤중에 오신다고 하신 말씀의 뜻은 베드로 후서 일 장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데 비치는 등불과 같으니 예언의 빛이 사라진 시점이 밤이니 하나님의 교회 예언의 빛이 꺼진 시기는 이천십이 년 안에 십사만 사천 찾아 천국 간다는 예언의 빛만 보고 달려왔으니 이천십삼 년에 빛이 사라지고 안상홍님 남기신 진리 말씀조차 변개되어 볼 수 없으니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완전한 흑암이요 어두움인 것입니다. 성경 예언에도 없는 칠십억 성전 건축을 외쳐도 아무도 분별할 수 없는 흑암이던 이천십사 년 희년 안상홍님께서 다시 오셨습니다. 이천십사 년 이 년 새해 첫날 안상홍님 성탄일에 신랑을 맞는다고 등을 들고 서 있었지만 약속대로 다시 오신 것은 깨닫지 못했습니다. 성경 예언대로 희년에 구원 주기 위해 다시 오신 안상홍님을 맞이하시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.